밥 물래 내랑 공연할래?
내가 형님이랑 밥을 왜 먹어요?
밥 물래 내랑 같이 장사할래?
응? 차 세워요 빨리.
밥 물래 내랑 듀엣할래?
안녕하세요. 답별과 해성사랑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 2 1등과 2등 박서진과 진해성 찐 형제 케미를 선보입니다. 현역가왕 2 박서진과 진해성이 mbn 웰컴 투 찐이네 출연을 전격 확정지어며 2차 티저가 업로드되었습니다. 오는 10월 20일 첫 방송될 mbn 웰컴 투 찐이네는 현역가왕 2를 통해 전 국민에게 사랑을 받은 우승자 박서진과 준우승자 진해성이 지금껏 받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푸드트럭 주인장으로 나서는 푸드힐링 버라이어티입니다. 지난 9월 29일 박서진과 진해성의 요절복통 14년 찐친 케미가 묻어나는 티저 영상이 공개돼 시선을 모은 바 있습니다. 난간에 기대어 선 채 천연덕스럽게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 박서진과 그런 박서진을 보며 당황하는 진해성의 모습이 펼쳐진 상황. 하지만 이내 전화기 대신 고구마를 내밀며 능청스러운 모습을 보이는 박서진의 진해성이 박장대소하는 데 이어 작은 푸드트럭에 꽉 차게 몸을 실은 두 사람이 좁은 논두렁길을 달리는 소박한 모습이 담기면서 두 사람이 그려낼 힐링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오늘 올라온 2차 티저에서는 내가 형이랑 밥을 왜 먹어요? 밥 먹으면서 듀엣하는 본격 효자 콘텐츠가 온다 라는 제목으로 티저 영상이 업로드되었는데요. 티저 영상 속에서 박서진 해성이 어떤 에피소드로 즐거움을 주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어두운 밤길에 박서진 해성은 트럭을 몰고 어디론가 가는 모습으로 진해성이 진지섭으로 박서진이 박수정으로 변신 연기로 대사를 하는 모습인데요. 진해성이 먼저 밥 몰래? 내랑 공연할래? 박서진은 여주인공으로 차 세워요. 빨리라며 화를 내는데 여기에 또다시 진해성은 밥 몰래? 나랑 듀엣할래? 라며 다구치자 박서진은 내가 행님이랑 밥을 왜 먹어요 라며 쏘아붙이자 또다시 밥 몰래 내랑 같이 장사할래라고 하자 박서진은 눈이 번쩍 뜨입니다. 그러면서 박서진 해성이 서로 마주보고 장사에 물음표를 답니다. 이후 10월 20일 웰컴 투 찐이네 10월 20일 첫 방송이라고 해놓고 두 사람은 폭소를 터뜨립니다. 이후 진해성은 내 오늘 왜 이리 날씬하게 나오지? 라고 하자 박서진은 형님 핸섬한데요. 진해성은 내하고 밥물레 장사할래라며 형아가 연습을 하거나 말거나 진해성은 찐이네 welcome to라고 실수를 하자 박서진은 바로 웰컴 투 찐이네라고 하고 진해성은 머쓱해합니다. 이렇게 2차 티저 영상은 박서진 해성이 웰컴 투 찐이네 방송을 홍보로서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데요. 일명 톰과 제리가 펼칠 웰컴 투 찐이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